자, 아무리 세게 쳐도 비거리가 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요, 바로 백스윙 top에서부터 힘을 줘서 이 구간에서 최대 속도가 나오는 분들은요, 비거리가 많이 나질 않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좀 잘못 맞았는데, 어, 클럽 스피드는 백십이 마일이 나왔는데 지금 이백사 미터밖에 안 나왔어요. 이번에는요, 제가 백스윙 top에서부터 팔로스루까지 속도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넘겨볼게요. 이렇게 여기서부터 왼쪽 저 팔로스루까지 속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. 오히려 거리가 훨씬 더 나가죠. 지금 제가 클럽 스피드가 구십일 마일이 나왔는데 이백이십일 미터가 나왔어요. 지금 약 클럽 스피드가 이십 마일의 차이가 있었는데 거리도 이십 미터가 차이 나네요. 여러분도 백스윙 top에서부터 팔로스루까지 속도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생각으로, 혹은 점점 빨라지는 건 괜찮습니다. 오히려 거리가 더 나가니까요. 이렇게 해서 한번 공을 쳐보세요.